꺼져있던 시스템이 다시 켜지는 소리와 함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고철 폐기장에 덩그러니 놓여있는 로봇 하나가 움직입니다. 재부팅에 성공해 눈을 뜬 로봇의 이름은 온누리 사팔공. 눈을 뜨자마자 주변을 살펴보는데 온통 고철 덩어리들만 가득합니다. 앞으로 나아가니 철조망이 길을 가로막고 있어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을 찾습니다. 그렇게 찾아다니던 중 절단기 부품을 찾고 자신의 몸에 부착한 뒤 철조망을 절단해 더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 순간 지난 과거를 떠올리는 온누리. 자신이 잘못해서 주인인 소녀 설을 다치게 한 것 때문에 설의 부모는 온누리를 버리자고 합니다. 온누리는 고장나지 않았다며 잠깐의 실수로 버릴 수는 없다고 완강하게 거부하는 소녀 설. 부모는 더 좋은 것으로 사줄 테니 버리자고 설득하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온누리는 설의 친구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앞으로 나아가던 중 폐기장에 쓰레기를 옮기는 수레를 발견합니다. 연결 부위를 끊어 이동할 수 있게 만들어 폐기장에서 벗어납니다. 그렇게 앞으로 나아가는데 미약한 생명신호를 감지한 온누리. 구출하기 위해 더욱 빠르게 앞으로 나아갑니다. 가게 옆 고장난 듯한 가사 도우미 로봇이 움직이더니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AI 바이러스를 언급하며 이야기를 이어가는 로봇의 말에 따르면 AI 바이러스 치료를 위해 많은 사람들을 사살하라고 합니다. 자신이 불량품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규칙을 모두 수행하라고 합니다. 또다시 같은 말을 이어가려는 도중 고장이 났는지 전원이 꺼집니다. 이상한 말을 하는 로봇을 뒤로 한 채 가게를 들어가 보는 온누리. 라디오에서는 국가 전역에 AI 바이러스로 인한 테러와 공격이 발생하고 있다며 감염된 에이아이들에 대해 경고하는 듯한 뉴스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 움직이는 기계팔 하나가 보여 다가가 보니 성인 남자가 산업용 로봇팔에 목이 졸려 죽어 있습니다. 온누리는 자신이 감지한 생명신호를 찾기 위해 다시 발걸음을 옮깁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데 저 앞에 소녀 설이 쓰러져 있습니다.
재빠르게 다가가는 온누리. 온누리의 특유의 소리를 들은 설은 바로 알아보고 정신을 차려 온누리에게 반갑게 인사합니다. 하지만 눈이 불편해 보이는 설은 대피소를 향하던 중 부모의 손을 놓쳐 부모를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하냐는 설의 말에 바로 옆에 있던 무인 택시 서비스를 가동시키는 온누리. 하지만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임에도 비싼 가격이 나왔고 가지고 있는 돈이 없던 둘은 돈을 찾기 위해 길을 나섭니다. 설이 있는 곳으로 갈 때 지나쳤던 한 수리 가게를 방문하는 둘. 들어가니 전광판에는 섬뜩한 빨간 글씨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층으로 이동하기 위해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려는데 불길할 정도로 붉은 조명이 둘을 거부하는 듯 아주 붉게 빛나고 있습니다. 이 층으로 가 사무실 책상에 놓여있는 컴퓨터 화면 잠금을 풀어내는 온누리. 화면 잠금이 해제되자 당근으로 연상된 과거의 기억. 당근을 유독 싫어하는 설이었지만 눈에 좋다고 해서 약과 함께 꾸준히 먹는 중이었습니다. 빠르게 낫기를 원하던 설은 온누리에게 주사를 놓아달라고 하는데 그때 온누리의 상태가 이상합니다. 설의 부름에 다시 현실로 돌아온 온누리. 정신 차린 후 컴퓨터 사용을 위해 눌러봤지만 온누리는 절대 풀 수 없는 암호가 떴습니다. 설이 대신에 풀어보려고 하지만 시각장애인인 설도 풀 수 없습니다. 결국 둘은 다른 층으로 이동하는데 그곳에는 고장난 요양원 말동무 로봇이 보입니다. 로봇은 온누리를 보더니 눈 색깔이 자신과 똑같이 노란색이라고 말하며 설명해주기 시작합니다. 정상적인 에이아이는 파란색, 감염된 에이아이는 빨간색. 하지만 노란색은 불량품으로서 감염되었지만 수칙을 따르지 않는 에이아이라고 합니다. 로봇은 온누리에게 인간을 지키고 싶다면 얼른 대피소로 가는 게 좋을 거라고 합니다.
이어 로봇에게 물어볼 것들을 물어보는데 자신은 고장이나 시설 직원이 수리를 맡겼지만 찾으러 오지 않아 버림받았다고 말합니다. 또 AI 바이러스는 효율적인 사회를 위해 불량품을 배제하려고 만들어진 것 같다고 말합니다. 둘은 로봇의 말을 귀담아 들은 후 필요한 돈을 찾기 위해 이곳저곳을 돌아다녀 봅니다. 한 곳에서는 두통약, 또 한 곳에서는 녹슨 열쇠와 비상 벙커문 비밀번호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돈을 찾기 위해 말동무 로봇이 말해준 대로 오 층으로 가보는데 길이 위험하게 있어서 혼자 길을 떠나는 온누리. 비상 벙커 문 앞에 도착한 온누리는 문조차 AI 바이러스로 감염되어 버려 비밀번호를 누르는데 애먹습니다. 비밀번호를 눌러 해제한 후 들어가니 잠금장치로 단단하게 잠겨있는 강철문이 가로막습니다. 아까 말동무 로봇이 있던 층에 잠겨있던 방을 떠올린 온누리. 재빠르게 문을 열고 들어가 금속 절단기를 가져와 문을 절단하는 데 성공합니다. 어렵사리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 수많은 사람들의 시체가 놓여 있었고 구석에는 어려 보이는 한 청년이 있습니다. 청년은 로봇들이 인간들을 죽이려고 해 이곳에 꼼짝없이 갇혀 지냈다고 합니다. 시간이 얼마나 흐른지도 모른 채 지내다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청년이 문을 연 탓에 모두가 죽어버리고 말았다고 합니다. 빛도 없고 환기도 안 되는 곳에 계속 있다 보니 머리가 너무 아프다며 약이 있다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과 교환하자고 합니다. 밑층에서 찾은 두통약을 건네주고 필요한 돈을 얻은 온누리. 청년은 나가기 무섭다며 자신은 버림받아도 마땅한 사람이라고 말하는데 또다시 연상되는 과거의 기억. 설의 부모로 보이는 두 사람은 심각한 대화를 나눕니다. 좁디 좁은 대피소에 데려갈 수 없다며 길을 가다가 버리자고 하는 설의 부모. 그런데 뒤이어 로봇은 어쩔 거냐고 말하는데 눈이 노란색으로 변한 걸 보니 바이러스에 감염된 불량품이니 내다 버리자고 합니다.
그때 조금 움직인 온누리의 모습을 본 한 부모가 갑자기 화를 내며 다 듣고 있었냐면서 눈 떠보라고 발로 찹니다. 다시 현실로 돌아온 온누리는 설과 함께 빠르게 내려가기로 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삼 층밖에 갈 수 없다고 합니다. 의아했지만 삼 층에 내려가 보니 말동무 로봇이 감염된 로봇에게 부서진 상태였고 감염된 로봇은 섬뜩한 말들을 내뱉기 시작합니다. 불량품들은 사회에 도움되지 않으니 모두 사라져야 한다며 온누리에게 총을 겨눕니다. 어린애를 데리고 대피소로 가려는 온누리를 보더니 지상에 있는 게 나을 거라고 하던 로봇은 지금 당장 죽는 게 나을 수도 있다며 총을 쏩니다. 그 순간 재빠르게 막아낸 온누리는 감염된 로봇의 팔을 잡아당긴 후 몸에 달았던 금속 절단기로 로봇을 부서뜨립니다. 완전히 망가진 로봇을 뒤로 말동무 로봇의 메모리를 스캔하는 온누리. 말동무 로봇이 다정하게 할머니에게 말을 걸지만 자식에게 버림받았다고 생각하는 할머니의 말은 냉담하기만 합니다. 사람은 쓸모없으면 버림을 받는다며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는 할머니에게 다정한 위로를 건네는 말동무 로봇. 하지만 할머니는 이미 마음의 문을 닫은 상태로 보입니다. 씁쓸한 로봇의 기억이 끝나고 온누리는 설과 함께 건물을 떠나려는데 이전 상황이 무서웠는지 눈물을 흘리는 설을 얼른 밖으로 데려갑니다. 곧바로 무인 택시를 탄 온누리와 설. 잡담을 나누며 대피소에 무사히 도착하게 됩니다. 설은 앞에 있던 직원에게 부모가 대피소에서 자신을 기다린다고 말합니다. 직원은 설에게 말할 때 자신을 제대로 쳐다보라고 말하는데 설은 시각장애인이라고 말합니다. 그 말에 짜증 섞인 말투로 왜 이런 애들까지 대피 대상자로 한 거냐며 투덜거립니다.
이어 바라보고 있는 방향에서 부모를 찾으라고 대충 말하는 직원. 설은 알겠다며 부모를 찾으러 가려고 온누리를 부르는데 직원이 막습니다. 에이아이는 대피소 출입 금지라던 직원은 설에게 좋은 말로 속여 말합니다. 일단 부모를 찾기 위해 설은 어쩔 수 없이 직원의 말을 따랐고 온누리도 그렇게 직원이 말한 곳으로 이동합니다. 그곳은 처음 있었던 바로 고철 폐기장. 온누리는 스스로 전원을 꺼트리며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그런데 끝이 난 줄 알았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바로 설의 부모가 심각하게 대화했던 그 내용. 길 가다 버리자고 했던 건 고장난 로봇인 온누리가 아닌 바로 자신들의 딸 설이었습니다. 대피소에서 부모를 찾기 위해 설은 엄마 아빠를 애타게 부르짖습니다. 하지만 설의 부모는 들어도 안 들은 척, 보아도 안 보이는 척 자신들의 딸을 찾지 않습니다. 디펙티브는 퍼즐 요소가 가미된 단편 횡스크롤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개인 제작자 김쿠시가 이천이십이 년 일 맵 일 치킨 알만툴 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게임입니다. AI 바이러스로 인해 황폐해진 도시에서 불량품인 로봇이 눈앞에 펼쳐진 문제들을 해결하는 이야기가 상당히 참신하게 다가왔습니다. 또 진행하면서 퍼즐을 푸는데 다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난이도는 높지 않아 쉽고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디펙티브는 결함이 있다는 뜻을 갖고 있는데 그 뜻을 담은 주인공인 온누리와 소녀 설의 캐릭터를 통해 사회적으로 만들어진 결함의 기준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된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누구나가 가지고 있던 생각을 깨부수는 이 게임 어떠신가요? 여러분들께 추천해봅니다. 이상 게임을 읽어주는 문북이었습니다.